안녕하십니까. 김운상TV의 김운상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춥네요. 아침에 영하권으로 떨어졌던 것 같아요. 또 오후에는 이렇게 또 아주 활짝, 오늘 아주 엄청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화창합니다. 저는 드디어 이제 내일서부터 이제 사업이 시작되네요. 오늘도 이제 이렇게 양복을 입은 것은 내일 이제 오늘 대전에 가서 잠을 자고 내일 이제 대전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내일 대전에 강의를 갑니다. 제가 내일 대전에 세미나 행사장에 강의를 가기 때문에 드디어 사업이 시작되네요. 본격적으로 사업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내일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대전에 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미나 행사장 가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양복을 입었습니다. 예, 대전에 가면은 이제 대전에 거기가 지역적으로 서대전이더라고요. 서대전 쪽인데 그쪽에 가서 이제 내일 강의 끝나고 서대전역에서도 아마 촬영을 한번 해서 올릴 겁니다. 가는 곳마다 서대전이면 서대전, 가는 곳마다 이렇게 그곳에서 촬영 간단간단하게 한 10분씩 이렇게 15분씩 촬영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이게요, 자꾸 갈수록 저 윤석열 정부에서 못된 짓 한 것이 하나하나 드디어 막 밝혀지기 시작했어요. 아주 나쁜 그런 아주, 이거 완전히 김건희는 완전히 도둑이었어요. 도둑이었습니다. 그건 도둑이지.
아니 세상에 국가 보물, 문화재 그걸 빼돌렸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걸 갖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아주 어떤 그 주술적으로 임금님이나 그 황후가 지녔던 그 보석들을 자기가 가져가면 그 기를 받아서 아주 장기 집권을 하고 임금님 같은 그런 기를 받아가지고 그렇게 된다. 어떤 주술적으로 어떤 그 보살한테 말을 듣고 그런 모양이더라고. 그걸 또 굉장히 그런 걸 물어봤대요. 임금님이 가졌던 물건을 가지면은, 임금님이나 황후가 가지고 지녔던 그런 물건을 가지면은 그 기를 받아서 그렇게 될 수가 있다. 어쩌면 그렇게 어리석을까요? <laughs> 세상에 어쩌면 그렇게 어리석냐 이 말이지. 그 무당들, 간단히 나쁘게 얘기하면 무당이지 보살이라고 얘기했습니다만, 무당들이 그 하는 얘기 다 쓸데없습니다. 그거 다 포괄적인 얘기를 해요. 어디 가다가 몇 월 달에 어디 가다가 차 조심해라. 잘못하면 교통사고 난다. <laughs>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예요. 당연히 차 조심해야지. 잘못하면 당연히 사고 나는 거지. 누구나 다. 그거는 어딜 가나. <laughs> 그거 포괄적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 누구나 다 해당되는 얘기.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맞춘다고 또 그래. <laughs> 웃기죠. 근데 거기에 또 상당히 아주 깊이에 거기에 빠져들어 있는 김건희도 참 한심하기 짝이 없어요. 어쩌면 그럴까요? 나 그 이해를 못하겠어요. 지금도. 신의 뜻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저 부처님이나 저 성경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전혀 아닙니다. 제가 그 부처님 법구경하고 성경 말씀을 논문으로 쓰면 박사학위 받고도 남아요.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도 교회 다니는 신자들이요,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알지요. 아, 죽어서 난 천국 간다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잘못 알고 있어요. 죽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성경 말씀에도 주기도문에 뭐라고 그랬어요? 주기도문. 그저 주기도문도 맨날 밥 먹듯이 나발나발나발나발 요 입 발린 신앙만 해가지고 입으로만 할 줄 알지 그 뜻을 몰라, 깊이를. 주기도문. 하늘에 이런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다고 그랬잖아요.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땅에서 이루어진다고 그랬어.
나라에 임하옵시고 나라로 온다는 거야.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하고 예수님이 그 뜻을 몰라. 아이고. 그러고요, 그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런 얘기 했어요. 똑같은 거예요. <laughs> 똑같은 겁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차이 왔다. 천국이 온다는 거예요. 가는 게 아니라. <laughs> 내 마음속이 천국이란 얘기지. 나와의 싸움이에요. 나와의 싸움. 나 자신과의 싸움. 회개하라고 그랬잖아. 끊임없이. 그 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부처님도 참회하라고 그랬잖아. <laughs> 참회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그걸 모르고 무슨 놈은 <laughs> 상당히 주술에 빠져있는 여자야. 에휴, 그런 사람이 무슨 국무라고. 그것도 자기 마누라 또 김건희라고 그랬다고 또 지랄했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제가 막말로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지랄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그런 사람한테는 지랄이라는 표현을 써도 안 아까워. 미안하지도 않고. 그럼 김건희를 김건희라고 그러지. 그럼 그걸 국모라고 그래? 국모감도 안 되는 사람을? 아이고. 이 말 들어보니까 지금 소문에, 지금 이건, 지금 돌고 있는 그 소문인데 하나에 앞으로 그 실제로 그런 일이 더 밝혀져야 되겠지요. 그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다면요, 이것도 대단한 겁니다. 이 죄가 엄청 무거운 거지요. 나라 보물 국보가 탐나서 김건희가 국보 하나를 빼돌렸다. 그런 소문이 막 돌고 있어요. 근데 그게 실제로 그럴 것도 같아요. 느낌이. 왜? 하도 욕심이 많은 여자라. 남의 것을 탐내는 욕심이 아주 하늘을 찌르는 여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래요. 그러고도 남아, 그 여자는. 그리고 도둑놈 눈에는 도둑놈만 보인다고 윤석열이가 국고를 갖다가 60조 원을 어디다 지출을 했는데, 어디다 지출했는데 밝혀지질 않은 거야. 60조 원이. 어디다 숨겨놨냐 도대체. 에? 어디다 도둑놈 눈에는 도둑놈만 보이냐? 국힘당 너네들이 도둑질을 그렇게 많이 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전부 다 저 민주당도 도둑놈으로만 보이냐? 민주당도 도둑놈으로만 보여? 그 도둑놈 눈에는 도둑놈만 보이는 거야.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그렇지 않은 사람. 이재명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눈에 가지가 않아. 그 도둑놈 눈에 도둑놈만 보여. 아이고, 씨. 하나하나 죄다 밝혀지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유동규라는 놈 구속돼가지고 하나하나 죄다 밝혀지고 있고, 알게 모르게 조용조용히 지금 죄다 지금 특검에 박특검에 불려다니고 있어요 지금. 우선 대가리급, 대가리급서부터 죄다 지금 구속되고 있어요 지금. 전직 국무총리도 구속 빨리 시켜야지 이거. 그리고 김건희 저기 저 양 아버지 최은순 여자의 내연남, 그것도 빨리 구속해야 돼. 빨리 구속해가지고 아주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저기 저 뭐야 그거 뭡니까 마약. 말레이시아에서 마약을 갖다가 우리나라 그 방산업체에서 수출을 했는데, 탱크를 했는지 비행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수출한 그 대금을 갖다가 마약으로 들여왔다는 얘기가 있어요. 김선원 국회의원께서 그 말씀하셨어요. 그 마약 사건 이거 빨리 밝혀야 됩니다. 무섭게 해야 돼요. 그 이재명 대통령이 시켜서 하지 말고 자기가 솔선수범해서 막 미리미리 정성호하고 윤희중이가 좀 미리미리 좀 아주 일벌백계로 좀 다스렸으면 좋겠어요. 화끈하게 좀. 국회에 나와서 위증하는 것도 가차없이 일벌백계로 그냥 싹싹 구속시키고 말이야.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왜 그렇게 천천히 그냥 이거 무슨 뭐, 아이고, 우리 충청도 사람이 좀 느리다고 그러는데 충청도 사람보다 더해.
내년 지방선거 걱정 안 해도 돼요. 이거 마약 사건 밝혀지고 김건희 이거 보물 가져간 거 밝혀지면요, 내년 지방선거는요 대구 경북에서도 이길 수가 있어요. 대구에서도 이길 수가 있다고. 대구 경북에서도. 대통령이 뭐 말하기 전에 꼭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해가지고 꼭 조사하고 그렇게 하더라고. 보면 왜 질질 끌려다니는지 자기가 좀 공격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어요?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좀 일벌백계로 추상과 같이 아주 무섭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이 가짜 소문이 안 돌아요. 가짜 소문이 아주 틱톡에 들어가 보니까 가짜 소문이 판을 쳐요. 그 틱톡에서 팔로우 받으면서 그렇게 가짜 소문이 막 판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 엄청 세게 달았어요. 너 같은 새끼가 가짜뉴스 지어내는 본산지라고. 너 같은 놈 아주 일벌백계를 다서 씨를 말려야 된다. 그렇게 제가 댓글 달았습니다. 거기서. 틱톡에서 그 팔로우 받으면서 그런 댓글 많이, 그런 헛소문이 많이 돌고 있어요. 말도 못합니다, 지금. 그런 거, 아주 사이버 수사대한테 명령 내려가지고 씨를 말려야 되지 않겠어요? 구속시키고 손해배상으로 다 재산 압류해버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해봐요. 그 못 돌아다녀요, 그런 거. 10명만 하면 10원 개수로 10명만 사이버 수사해가지고 유언비어 발포자 색출 작업 들어가면요, 색출한다. 그걸 누가 해야 되느냐? 그거는요, 윤희중이가 해야 돼. 행안부 장관이. 색출하겠다 해가지고 색출 기간 5개월 해가지고요, 사이버 수사대한테, 경찰 사이버 수사한테 명령 내려가지고 싹 조직이 시작하고 10명만 잡아들이죠. 싹 사라집니다. 저 사람들 그 습성이 그래요. 소양이 그렇습니다. 소양 자체가. 예. 말도 안 되는 소문 막 퍼뜨리고. 저 이찌기도 보면요, 중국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해. 중국 또 보면은 세상에 원희룡이라는 놈이 제주도 땅을 중국 놈들한테 다 팔아넘긴 놈이 원희룡이야. 참, 아이고, 나는 유튜브 킬 때마다 그 얘기 하네요. 킬 때마다 그 얘기야. 원희룡이도 다 팔아넘겼잖아. 원희룡이도 구속해야지 그러면.
동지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짧게 하고 이제 유튜브 끝나고 이제 저도 이제 조금 있다가 대전 KTX 타고 대전으로 출발할 겁니다. 대전에서 출발하고 대전에서 이제 뭐 모텔이나 호텔에서 자고 거기서 내일 세미나 행사 참석해서 물건 좀 팔고 그러고 올라오지요. 제가 참 오랫동안 쉬었네요. 벌써 한 4, 5개월을 놀았네요. 틈틈이 일을 했지요. 틈틈이 색다른 일을 했어요. 특별한 일을. 근데 이제 그거 빼놓고는 내 사업은 이제 오래간만에 한 4, 5개월 만에 시작하는 것 같아요. 5개월 됐나 보네. 이제 또 사업을 해가지고 돈 좀 벌어서 우리 또 동지들하고 식사도 좀 하고 이렇게 해야죠. 만나서 식사도 좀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아무튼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